어디 만난 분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만난 분만이라는 것은 저를 냠냠 드시겠다는 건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laughs> 헐, 근데 저를 못 먹으면 더 배고파지잖아요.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laughs>
에스씨비 준비 완료.
단식 영원히 하게 해드려야겠네. 예, 살 빼고 좋죠 뭐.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아이고 뭐, 아이고 좋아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타자보다 플레이로 더 놀라게 해드려야죠.
예, 대장님.
<laughs> 매타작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저 사실 안 맞아봤는데 많이 아픈가요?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엄청 아프겠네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방어해 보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입니다.
어, 따라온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요. 배떡 쌍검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가자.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오씨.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저거 좀 불안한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 뭐 할지 모르겠는데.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오씨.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완료.
잠깐만, 여러분.
알겠습니다. 바로
불안하다, 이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방어를 좀 단디할게요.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있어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이씨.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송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건물 다른 데다 줬어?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메이씨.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좀 할 줄 아는구나, 이 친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전진 앞으로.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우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우와, 바탕뼈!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하,
예.
명령을 내리시죠.
버텨라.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대장님. 끝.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정신이 없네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직 안 끝났는데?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뭐랄까요?
아, 몰래 건물 지은 것 같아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누가 노래를 부른다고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선 너무 대가는 받으셔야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와, 씨, 끝날 뻔했다 진짜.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위치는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한테는 안 돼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멀티를 거기까지 먹었어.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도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어, 다행이다. 파일런까지 다 먹자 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말씀하시죠.
아씨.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안 와, 씨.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갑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입가이.
아, 여기 또 나오네.
기꺼이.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 너무 털렸는데 이거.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 뭐랄까요?
이거 어디서 쥐새끼처럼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 깨자 씨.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완료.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멀티 그만 먹어 씨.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이제 가자라도 씨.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 정신이 없구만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좋아요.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그 정도쯤이야.
아, 왜 씨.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씨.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목표 설정.
있으십니까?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뭐랄까요?
갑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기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대기 중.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 대역으로.
어,
벡터 계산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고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십시오, 사령.
작전 준비 완료.
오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꺼이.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스킬 없어, 씨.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대기 중.
전진 앞으로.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옵저버가 없나봐요.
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레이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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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많이 <laughs> 왜요? <laughs>
말씀하십시오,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
캐리어가 어, 선 넘은 것 같은데. <laughs> 휴, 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이스 계속 뽑겠습니다. 어이씨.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라저.
단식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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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뻔했다, 씨. 야, 좀 쌀발하게 하네, 진짜 게임. 와, 진짜 쌀발하게 하네. 어, 볼까? 어, 씨. 뭔가 좀 예상을 어느 정도 하기는 했는데, 야, 이게 몰래 건물 분명히 예상을 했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온다. 다크가. 와, 씨. 본진에 벙커 하나 들어가가지고 마린 하나 넣어놨던 게, 야, 거의 피투성이가 됐다, 여러분들. 피투성이가, 그죠? 피투성이가 되면서 팩토리 늘려서 어떻게든 말도 안 되게 막았어요. 근데 이러면서도 캐리어를, 아, 굉장히 이거 좀 고난이도의 그런 플레이인데, 다크 캐리어. 저도 이제 선수 때 많이 못 써봤던 그런 건데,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써봤던 것 같거든. 근데 옵저버가 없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잠깐 봐보고, 아, 여기다. 휴. 아까 그분인가요? 저고요. 선 넘지 마세요. 저그.